아유, 님들 어서오세요. 춘춘님은 왜 춘춘인가요? 이거 물어보는 사람 은근히 있더라. 왜 춘춘일 것 같아? 청춘을 그리워하는 나이라서. 나 뭐 반백살이냐 지금? 저 앞자리 숫자 오 아니에요. 앞자리 숫자 육 아니에요. 그럴 나이 아닙니다. 이름에 춘이 들어가서 그런가 예리했어요. 근데 춘이 들어가진 않고 추해서 나가. 어? 이름에 준 들어가나? 제가 학창시절 때 별명이 쭉 진화를 해왔거든요. 제가 이름에 뒤에 준이 들어가는데 원래 처음에는 준아 이렇게 불렸어. 뒤에 준이 들어가니까 어? 준아 이렇게 불리다가 다음에는 갑자기 춘아 이렇게 불러. 춘아 이렇게 부르다가 갑자기 춘춘아 이렇게 되다가 그래서 이제 <laughs> 그래서 지었어요. 그렇게. 별뜻 없죠? <laughs> 제 별명입니다. 친구들이 부르던 별명. Carry 좀. 나 강등전 전적을 볼까 한번? 어? 민트야, 나 갑자기
Match found.
아.
원에이미
에이메
플래시.
Nice.
Spike down A. One enemy remaining.
와, 빙 네 명 다 맞췄어요 그냥. 와.
어, 잘했다. 어, 민트야.
감사합니다.
어, 민트야 잘했어.
뭐예요?
어.
이미.
자, 나갈 생각 있어 혹시?
예.
먼저 가봐. 아, 앞에 있다, 앞에 있다.
플래시.
어, 어, 어.
평균 J.
thirty seconds left. One enemy remaining.
Nice. Nice.
<laughs> 준비됐지? 야, 앞에 있다, 앞에 있다.
Pathetic.
네.
Hello.
어!
One enemy remaining.
<laughs> Nice.
Flawless.
Oh my god.
밑에 어때?
Oh my god. Oh my god. 이겁니다, 이거예요.
Get out of my way.
One more B main.
Spike down A. One enemy remaining.
B main, B main. Nice.
Wow.
어때?
Wow.
Three.
Spike down A.
어! 오케이.
Outrun me.
좋았다.
예.
진짜 이번에 기출 변형으로 오퍼야.
와우.
Prepare for help.
Joke's over! You're dead!
That was on B. Kill, kill site, yes.
One enemy remaining. Spike down, attacker spawn.
Oh, what the fuck?
<laughs>
Tower, tower, tower.
Spike down A.
어.
One enemy remaining.
왜요?
Close, close.
아, 오케이.
Nice.
이거 괜찮아. 어때? <laughs>
응.
어때?
저예요?
<laughs> 진짜
응, 저예요?
쉽잖아. <laughs>
Percent. One more nice. Uh,
One enemy remaining.
오!
Nice. Nice.
아,
진짜 오더해, 오더해줘.
알아서 하세요. 메이.
어?
어, 지지.
엥.
수고했어요.
Attackers win.
Carry. Carry해 버린다? 아휴, 이거 어쩌나.
Wow.
이걸 어쩌나.
Carry, carry 했잖아요. <laughs>
<laughs> 왜 이래?
Spike down A.
Deploying drone.
Blocking sight.
Enemy tag.
One enemy remaining.
Three. My ult's ready.
울랄랄리 롤리.
Last player standing.
아!
아, 춘춘이 제 차례죠. 오십 캐시 받았어.
<laughs> 야, 민지야, 갑자기 왜 또 시비 거냐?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오늘따라 막 그런 말
응.
Last round before the switch.
많이 안 하시네요. 억까.
아, 너한테?
네.
오늘은 좀 얌전춘이야. 응. 오늘은 약간 얌전춘.
이렇게 아, 이렇게 그래요?
<laughs> 오늘도 까줄까?
아니요. <laughs>
오늘도 한번 뒤지게 까줄까? 그걸 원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이고, 아니, 아니요.
그걸 원하면 뭐 얘기하고.
아이, 아이고, 아이고, 아니요.
아, 사이, 사이, 사이.
One enemy remaining.
어! Nice.
Switching sides.
춘춘이.
Reloading.
아니.
너 지금 또 나 깔라 그랬지? 에이.
왜?
Pathetic. Reloading.
Spike down A.
어. 어, go. 오. 자.
Nailed them.
어!
아!
진짜 이 밑에 가서 그 어그로 좀 끌어봐.
Here.
빨리 빨리 일로 와봐.
어그로꾼인가요?
음, 어그로꾼이야 너. 빨리 와봐.
아.
자, 그 사장님 붕 킬당 오천 원 도전!
아!
아 진짜!
아니!
야!
저기 안 보였어요.
아니 근데 너 일, 일도 못 때렸어?
죄송한데 저는 저기 안 보였다니까요. 상대는 제 다리를 보고 쏜 거예요.
그러니까 일도 못 때렸냐고. 맞아.
네.
자랑이에요 아주.
아이 진짜.
자랑이야. 자랑이라고 그냥 일도 못 때린 게.
굳이 왜 나가가지고.
감사합니다. 굳이 왜 나간 게 아니라 너가 나갔잖아. 일도 못 때리고 일, 너가 일 때렸으면 내가 잡았, 일 때렸으면 내가 잡았는데.
안 나갔어요 저는. 어그로 끌려고 갔는데 저, 저희 안 보였다니까요.
안 보였으면 보이게 갔어야죠.
상대 위에 올라가 어떻게 보여야 한대요 언더에서.
잘. 아.
제가 못 본 거예요.
아.
Spike planted.
어.
Last player standing.
아 이걸 클러치 못 해주네.
뭐라고요?
어? 아, 아니야.
뭐라고요?
아무 말도 안 했어. 무섭다.
Grounded. Got him.
Nowhere to run!
One enemy remaining.
아, 로!
Spike down A.
밑에 필이야, 필.
아이.
Defenders win.
아 꼴등이. 아.
좋아요, 구독, 플리즈.